맨발 걷기의 심화과정. 맨발 명상은 맨발 걷기, 호흡법, 식이요법, 태양명상, 마음의학 이 다섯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다섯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우리의 일반적인 맨발 명상을 제외하고 이 다섯 가지 분야 중 한 가지만 특화해서 수행하거나 실행하는 이들이 있는데 그들을 소개하고 지식적인 차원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소개 과정은 맨발 걷기입니다. 우리는 맨발로 걷는 게 최근엔 보편화되어 있습니다만은, 물론 보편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만은 이미 인도라는 나라에서는 하루에 맨발로 이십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걸으며 하루 한 끼만 먹고 수행하는 부류들도 있습니다. 아, 그것이 맞다는 뜻이 아니라 그것을 이 세상에서 해탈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스울지 모르겠지만 신도가 일억 명이 넘습니다. 그 종교 이름이 자이나교입니다. 우리는 인도에 벌거벗고 걸어다니는 사람들을 유머 삼아 지식으로 알고 있지만 그들이 자이나교입니다. 도가 높을수록 아무것도 안 걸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반인 중에는 맨발로 등산하는 것을 배워서 맨발로 등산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저 역시 해보면 등산화를 신었을 때보다 몸의 충격이 덜해지고 훨씬 더 힘들이지 않고 등산할 수 있다는 걸 압니다. 부상의 위험이 있는 험한 산을 제외하고 산을 맨발로 걸을 만한 자리가 있다면 한 번쯤 걸어보시길 추천합니다. 저는 알람을 삼십 분, 십오 분 놓고 시작을 합니다.
삼십 분간 맨발로 걸으면 십오 분 동안은 휴식, 무조건 휴식하면서 호흡을 관하고 내 마음자리를 관하고 편안해진 다음에 다시 삼십 분을 걷고 십오 분을 쉬고 무리 없이 합니다. 그저 소개의 차원이니 이해하시고, 진짜 추천하는 건 뭐냐면 형편에 맞게 맨발로 걸으시기 바랍니다. 몸의 균형이 안 맞으시는 분은 반드시 스틱을 들고 하시고, 체력이 좀 떨어지신다 생각하신 분들은 반드시 스틱을 들고 가까운 땅을 밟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맨발 등산이나 자이나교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는 아하, 그들도 뭔가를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다. 지식 차원에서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